와, 이게, 이게 웬일이냐, 이게 비가. 와우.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 좋지. 지금까지 기다, 기다렸듯이 비가 많이 오네. 야, 나 여기 효창 공원에 왔거든요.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집에를 못 가고 있어요. 지금 영상 촬영에 들어갑니다. 영상 촬영. 그 동영상 촬영하고 있어. 도, 영상 촬영. 와, 이 말을 해야 이게 영상이 더 제, 편집이 있지. 하여튼.
좀 뻗쳤다.
아니야. 아까보다 더 많이 와. 계속, 계속 더 많이 뿌리는데 뭘. 이거 한 시간만 따르면은.
좀 덜 온다, 얘.